안녕하세요. 권중광TV의 권중광입니다. 오늘은 4월 14일 일요일 오후입니다. 일요일 오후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봄은 점점 무르익어 가는 것 같아요. 낮에는 초여름 날씨같이 아주 따갑습니다. 봄은 이렇게 깊어가고요. 정치의 광풍은 완전히 회오리를 치면서 끝났습니다. 이제는 당선된 사람들이 해단식도 하고 떨어진 사람도 해단식을 하고 선거를 이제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여소야대가 돼가지고 걱정들 하는 어르신네들 많습니다. 이 나라가 제대로 갈 것인가 이렇게 하면서 걱정이 태산 같은 분들 많습니다. 바라기는 22대 국회는 정쟁에서 놀아나지 말고 당파 싸움하지 말고 국가와 국민을 위해서 선진국형 정치를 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되었으면 합니다. 더군다나 여당이 여소가 돼가지고 작은 당이 되시잖아요. 근데 내부에 총질하는 사람들, 어르신들 걱정이 많습니다. 박근혜 때 대통령 때 내부 총질해가지고 나라를 완전히 망쳐버린 그런 전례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 걸 생각하면서 걱정들이 많습니다. 여하튼지 우리 국민들은 어디를 내다보고 어디를 향해서 가는 것인지 그것도 걱정이 됩니다. 여하튼지 정치는 22대에서 어떻게 할 것인가를 국민들이 눈 아주 크게 뜨고 들여다볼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요즘에 라일락꽃이 아주 활짝 폈어요. 라일락꽃. 인천엔 수봉산 공원 위에 가면 라일락 아주 군락지가 있죠. 라일락을 많이 심어서 아주 그 수봉산에 올라가면 향수를 뿌린 것 같이 아주 진동합니다.
제가 오늘 방송을 하러 오는데 지나간 여성이 있는데 라일락 향수 같은 향수내가 확 끼치는데 아주 기분 좋더라고요. 아주 상쾌한 게 기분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지나가는 사람들 잘 안 보고 여성들 잘 이렇게 얼굴 보지 않습니다만, 다시 한번 돌아봤습니다. 어떻게 생긴 분인가, 참 향수내가 좋다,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돌아봤습니다. 젊은이에요. 한 40대 초반 정도 된 사람인데, 아주 옷도 초여름으로 아주 얇게 입고, 그리고 걸어가는 모습을 제가 눈여겨봤습니다. 제가 그 꽃의 향기를 제일 좋아하는 게 라일락 꽃 향기하고요, 백합꽃 향기, 참 백합꽃 향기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한란, 난의 꽃, 참 향기가 좋습니다. 전 다른 것은 별로 그렇게 관심이 없고 별로 이렇게 느끼지 못합니다. 그러나 라일락 그리고 한란, 백합꽃 그 향기는 제가 아주 유독 아주 코에서 그 향내 맡는 것을 아주 발빠르게 체크가 됩니다. 향기 참 좋지요, 여러분들. 향기 나는 사람들 되시고, 향기 나는 나라가 되고, 향기 나는 가정이 되고, 향기 나는 정치가 되기를 바랍니다. 냄새, 냄새. 참 이 냄새 이렇게 라일락 향기를 맡듯이 말이죠. 냄새를 참 잘 맡는 그런 기계는 못 만드는지 모르겠어요. 오늘 방송을 해드릴 것이 말이죠. 마약 있잖아요, 마약. 그 마약을 정부에서 마약을 선지 근절시키려고 경찰이나 검찰들이 그냥 그렇게 애를 쓰는데 그렇게 성과를 많이 못 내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마약 그 범죄에 있는 사람들을 신고하면 1억을 준다며. 1억. 1억. 전에는 5천만 원까지 줬는데 1억 준다. 경우에 따라서는 3억까지 올려서 준다.
그 마약 그 신고 하나만 해도 그래도 여러분들 아주 큰 돈을 만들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마약은 신고하든지 안 하든지 간에 그 퇴치를 해야 됩니다. 마약은 완전히 근절해야 됩니다. 그 가정을 완전히 망치고 또 부부를 완전히 망치고 사회를 망치고 국가를 망치는, 물론 본인도 망칩니다. 제가 여러 번 방송했습니다만 마약은 근절해야 됩니다. 그래서 외국에 제가 많이 다닐 적에 외국에 갈 때 보면 공항에 나갈 적에 그 마약을 냄새 맡는 그 개가 뭐 사람의 뭐 3000배인가 뭐 더 그 냄새를 잘 맡는다고 그러잖아요. 개를 훈련시켜서 마약 찾는 견이 있습니다. 쇠파트 같이 큰 큰 개가 그 쭉 그 가방이고 물건이고 다니면서 쭉 그 여행객들의 그 가방인들을 냄새를 맡고 다닙니다. 그래서 하는데 그것도 그렇게 큰 성과를 못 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정부에서는 마약을 신고하면 1억을 준다. 최대로 경우에 따라서 3억까지 올려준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거기에 대한 방송을 드리고자 합니다. 전에 70년대는 제 그 동창들이 인천의 경찰로 많이 있었습니다. 경찰 공무원들. 정보과에 많이 또 있었어요. 정보과. 뭐 교통과도 있고 수사과도 있었지만 정보과에 많이 있었어요. 근데 그 당시에 경찰들 봉급이 얼마 안 됐어요. 아주 조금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경찰 공무원들이, 경찰들이 정보과에 있는 사람들이 이제 범죄에 있는 사람들, 뭐, 이 반정부 활동하는 뭐 이런 그런 집단 또는 그런 학생들, 이런 사람 잡기 위해서 그 정보를 입수하게 되면 차를 갖다가 그 겨울에 추운 때도 이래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 집 앞에 그 근방에다 차를 대놓고 차에서 지켜보고 있습니다. 들어오는가 안 들어오는가, 누구누구 들어가는가 이런 걸 체크하냐고 집에서 지키고 있습니다. 참 그때 경찰들 고생 많이 했어요. 지금은 경찰들 숫자가 몇 배가 더 늘었잖아요. 그래도 옛날만큼 수사가 안 되는 것 같아요. 요즘엔 뭐 거리에 CCTV도 다 달려있잖아요.
그런데도 옛날만큼 그렇게 큰 성과를 못 내는 것 같습니다. 인원도 많고 또 뭐 CCTV 그 장비도 좋은 게 많고 그런데도 그렇게 많이 성과를 못 내는 것 같습니다. 참 옛날 경찰들이 고생 많이 했어요. 보수 얼마 받지도 못하고요. 그래서 언제는 저보고 그 친구가 나 지금 현재 여기 어디 어디 나왔는데 너만 알고 있어라. 야, 나 배고파 죽겠는데 뭐 좀 먹을 거 좀 갖다 주면 안 되냐. 그래서 제가 뭐 만두라든가 뜨끈뜨끈한 만두라든가 빵 같은 거 이런 걸 사다가 거기 가서 주고 돌아온 적이 있습니다. 그런 그 옛날 생각하면서 요즘에 수사견들이 고생은 고생대로 하지만 크게 이 마약 사범을 근절시키는데 어려운 것이 있는가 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대검 마약 범죄 신고자에게 지급, 마약 사범 5년 전보다 120% 늘어 내부 신고자는 형벌 감형, 면제 추진. 마약 범죄 신고자에게 지급되는 보상금이 현행 최대 5천만 원에서 1억 원으로 크게 늘어난다. 몇 년 새 폭증하는 마약 범죄 증가세를 막기 위해서다. 대검찰청은 마약 범죄를 차단 예방하고자 이 같은 제도 개선안을 마련했다고 14일 밝혔다. 우선 기존 100만 원에서 5천만 원 범위에서 지급하던 마약류 신고 보상금 상한을 1억 원까지 대폭 상향키로 했다. 마약 압수량, 사안의 중대성이 클 경우엔 예외적으로 보상금을 1억 원 넘게 지급하는 방안도 마련했다. 대검은 관련 예산을 늘려 앞으로 보상금을 최고 3억 원까지 지급할 수 있도록 제도를 개선하겠다는 방침이다. 신고 보상금 대상자 범위도 늘린다. 기존에는 범죄가 발각되기 전 신고 검거자에게만 보상금을 지급했는데 앞으로는 범죄가 발각된 이후에도 중요 정보를 신고하거나 도주 중인 범인을 검거한 경우 보상금을 지급할 수 있도록 했다. 다급했나 봐요. 수사기관에서요. 대검은 최근 마약 범죄가 급속도로 확산함에 따라 이 같은 제도 개선 방안을 마련했다. 대검에 따르면 지난해 단속된 마약 사범은 27,611명으로 5년 전인 2018년 12,613명 대비 약 120% 급증했다.
같은 기간 연간 마약 압수량은 414.6kg에서 998kg으로 약 2.4배 증가했다. 내부 범죄를 제보하는 경우 형벌을 면제 감경해주는 leniency 제도, 사벌협조자 형벌 감면제도 추진할 계획이다. 국제화 조직화된 마약 조직을 신속히 파악하기 위해선 내부자의 자발적인 신고나 제보가 필수적이라는 판단에서다. 대검은 마약 범죄 수사에 총력을 다하면서 관련 제도 도입을 위해 법무부 식약의약품안전처 등 소관 부처들과 적극 소통해 관련 규정 개정 또는 입법을 추진할 예정이라고 밝혔다. 이 정부에서는 여러 가지 이제 방법을 강구해서 마약을 근절을 하려고 애쓰는 거는 참 잘하는 일이고 또 수고하고 고생 많다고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만, 내부 신고자 그렇게 쉽지가 않지 않습니까? 그래서 좀 더 과학적으로 마약 사범을 찾을 수 있는 그런 것을 개발하고 연구하는 것이 더 급선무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마약 사범을 빠른 시일 내에 완전히 근절시킬 수 있는 그런 나라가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마약이 전에 414.6kg을 적발했었는데 이거를 18년 이후에는 998kg으로 배가 늘었으니 이게 2.4배 증가했다. 그러니 참 많은 또 마약을 사용하는 인원이 그만큼 많이 늘었다는 얘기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여하튼 정보기관, 사법기관에서 어떻든지 옛날같이 밤을 지새우고 그저 계속 추적하고 그저 잠복근무를 하고 이렇게 하더라도 마약 사범들을 근절시킬 수 있도록 노력을 하시는 것이, 그것이 본인들의 의무를 다하는 일이고 본인들이 국가의 법률에 이바지하는 그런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마약에 대한 청정국, 마약이 없는 한국 계속 그렇게 유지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오늘은 마약 신고하면 1억까지 보상금을 준다는 보도를 해드렸습니다. 오늘 저녁 방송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저녁도 편안한 저녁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권중광TV의 권중광이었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